반갑습니다. 쓰리가마입니다. 자, 오늘 갑자기 햄버거 먹고 싶어서 햄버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슈퍼커브 타고 맥드라이브 된다 하더라고요. 아, 슈퍼커브가 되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도 맥드라이브가 된다고 해서 아, 맥드라이브에 햄버거 사러 갑니다. 물론 안에 들어가서 사도 되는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오토바이 타고 어, 맥드라이브 가능한지. 가능하다니까 뭐 가능하겠죠? 예, 한번 들어가 보죠. 예. 아, 아유, 여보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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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하십시오. 예, 예. 자, 여기 맥드라이브 도착했습니다. 자, 맥드라이브 어, 주문을, 아, 좀 뻘쭘하긴 한데, 자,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쿼터 파운더 치즈,
네.
그거랑 그 감자 바꿀 수 있는가요?
네, 감, 아, 아, 저희, 잠시만요.
예.
여기 감자를 그건 가능하시냐고.
감자 그거 약간 회오리 된 거예요.
아, 저희 불가능하세요.
가능해요?
불가능하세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뭐라고요?
불가능하세요.
아, 불가능하네요. 그럼 뭐 콜라 말고 그냥 저거, 저걸로 해주세요. 커피로, 예.
아, 커피로요?
예, 아이스 커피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저거 소시지 스낵립 하나 추가해주세요.
네. 네, 그 모니터에 주문하신 내역 맞으세요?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 앞쪽으로 이동해주세요.
예. 아, 주문했습니다. 아, 좀 어벙벙했네. 자, 계산. 역시 카드. 앞으로 가면 되지, 예? 어, 이거 담아갈 데가 없네? 난감하네. 아, 그 생각 안 하고 왔네. 어디다 담아가지? 음. 아, 예, 담아주세요. 예.
야, 어디다 담아가지? 쇼핑 배치 잘못 들어가다가 씨 입학 터질 보면 나가리 될 뻔한데. 야, 모르겠다. 최선을 다해서 가져가자. 예, 수고하세요. 아씨, 이렇게 들고 가야 되겠다. 오, 내 아이스커피, 아, 잘 있네. 우치, 우치. 차 하나 보고. 아, 자. 차가 안 온다. 자, 슈퍼커브 타고, 예, 맥드라이브 햄버거 구입했습니다. 간단하게, 어, 아까 뭐 시켰지 치즈버거, 뭐, 쿼터가? 그거랑, 그 다음에, 저, 어, 어, 소세지 에그 랩 하나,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아, 신호는 다 잘 지켜야 됩니다. 아, 요즘에 이게 우회전 차선 요게 참 저게 나는 바람에, 자, 사람이 먼저다. 어, 춥다. 어, 저거, 저, 뭐지, 저 차는? 어? 저 차는 뭐지? 오, 우편차. 멋지네. 어, 어, 차도 왜 이래, 왜 이렇게, 뭐 이래. 번잡해, 동네가. 안 되겠다, 이리 가자. 자, 아우, 춥다. 얇은 거 입고 나왔더만은 잠바를 입고 와야 되는데, 가까운 데 온다고 그냥 나왔더만은, 아우, 춥네. 자, 오, 추라. 이게 장사를 혼자 하다 보니까, 가게를 혼자 하다 보니까 점심 먹는 게 참 애매해요. 한 그릇 또 배달이 되지만은 요즘에 배달료도 너무 올랐고, 또 기본적으로 뭐 국밥 한 그릇에 뭐 만 원 돈 해버리니까 한 끼 뭐 배달시키고 이래 보면 보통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은 한 끼 기본이더라고요. 그럼 한 달 먹으면은 거의 사십오만 원을 밥값으로 써야 되는데, 뭐 작은 돈은 아닌데 또 큰 돈도 아니고. 아, 전화 온다. 예, 건택입니다. 예. 아유, 지금 다 와가면 문이 노탈입니다. 뭐 좀 사가지고 간다고. 예, 예. 아, 예. 오우, 덤프트럭 손님이, 어, 햄버거 사러 나온 사이에 또 이제 손님이 또 오셨다고 합니다. 또 빨리 가서 또 돈 벌어야죠. 오, 내 커피 안 쏟아질라나 모르겠다. 내 커피, 내 커피, 내 커피, 내 커피. 자, 코너링, 코너링, 코너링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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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신호가 될라나. 후. 헤헤. 음, 아이고. 자, 맥드라이브 이용해서, 어, 햄버거 포장해서 이제 가게에 다 왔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, 자, 빨리 눌러주시고, 빨리빨리, 아직 안 눌렀습니까? 자, 빨리 눌러주시고, 자, 됐습니다. 예. 자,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이상, 쓰리가마였습니다.